일주일에 3분씩 추첨해서 숫자 키패드를 드리는 즉문즉답! 정보통신 관련 질문을 남겨주세요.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에 있으니까 확인해주세요.
귀금속점에 설치할 만한 제품 추천해주세요.
질문 내용이 귀금속점에 설치하는 제품 추천하셨는데요. 귀금속방은 가격이 비싼 장식품이 있으니까 조건에 만족하는 제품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해상도가 좋아야 해요. 여유가 있다면 4K UHD급 카메라 녹화기를 설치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작은 귀금속의 형태나 모양까지도 볼 수 있기 때문에 깨끗한 영상을 통해서 도난이나 분실에 굉장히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는 지능형이 들어가 있다면 사람들이 들어오거나 나갈 때 알림을 줄 수도 있고요. heatmap이라 그래서 많이 머무르는 위치에 이렇게 빨갛게 초록색으로 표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사용자가 머무르는 곳에 주력 상품을 판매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모바일이 지원돼서 핸드폰으로 알림을 주면 당연히 좋겠죠. 네 번째는 촬영 중인 영상을 모니터로 크게 띄워놔서 어디로 찍고 있는지 사전에 소비자들에게 알림을 줄 수 있고, 귀금속을 구매하시는 분들도 혹시라도 다른 마음이 들 수 있을 때 아, 여기서 찍고 이렇게 있구나 라는 걸 알려줄 수 있어서 예방에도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는 소형 카메라로 귀금속 장식장 안에 설치해서 카메라와 사람의 화각에 가려서 보이지 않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는 야간에는 도난 방지를 위해서 사람이나 차가 감지되면 자동으로 경고나 음성, 사이렌을 낼 수 있는 장비들도 있습니다. 이런 장비를 쓴다면 야간 경비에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일곱 번째로 사각지대가 없이 천장에 붙여서 360도 볼 수 있는 카메라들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천장에 만약에 하나 붙이면 이 안에가 전체 다 보여요. 그래서 사각지대가 아예 없습니다. 제가 영상도 지금 같이 뒤에 틀어드릴 테니까 이런 영상들 보시면 굉장히 나중에 도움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우리 영화처럼 뭐 사각지대를 피해서 이런 도둑놈이 들어오는 것들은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7가지 솔루션을 소개해드렸는데 이런 것들이 다 적용된다면 첨단 귀금속방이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도 귀금속방이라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저 어릴 때는 다들 그렇게 얘기했어요. 만약에 혹시라도 용어가 틀렸다면 아래 댓글로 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